안녕하세요, 동화입니다. 오늘은 조각난 아르카니스 초월 구 단계 클리어 영상으로 공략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성 시점으로 진행하는 영상이고요. 어, 파티원 구성은 수호성, 살성, 궁성, 치유성 이렇게 네 가지 클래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파티원 평균 전투력은 이천육백 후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 시작을 하면은 앞마당에 있는 몬스터를 원거리 유저가 이제 좀 유인을 해서 계단 쪽으로 끌고 와줍니다. 저희 파티 같은 경우는 아직 전투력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몰기보다는 어, 반절씩 나눠서 모는 전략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씩 나눠서 몰아가지고 잡고 나머지 반도 다시 이제 계단 쪽으로 유인해서 잡으시면은 요 계단 쪽까지 유인을 하게 되면 몬스터들이 좀 깔끔하게 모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모아서 잡는 방식을 이제 선택했습니다. 이게 한 번에 다 몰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구 단계까지 오다 보면은 몬스터들이 꽤나 아파요. 몬-, 몬스터 공격이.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막 죽어가지고 리트하고 이런 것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안전하게 가는 방법이 저희 파티하고는 좀 맞는 것 같아서 저희는 아직까지는 계속 이제 좀 나눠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있는 몬스터들도 원거리 몬스터들부터 모아가지고 잡고 있습니다. 이제 궁성이 애들을 내가지고 뒤쪽으로 빠지면은 계단 앞으로 몬스터들이 깔끔하게 모이게 되더라고요. 요런 방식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원거리 물의 정령들부터 잡아주시고 이제 저기 뒤쪽에 있는 정의 사제 같은 경우는 한 마리씩 잡을 예정이에요. 왜냐하면은 정의 사제 같은 경우는 죽게 되면 바닥에 피 웅덩이를 깔게 되거든요. 피 웅덩이 깔리게 되면은 그 안에 유저가 있을 경우 데미지가 이제 한 번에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몬스터가 저 피 웅덩이 안쪽에 있을 경우에는 또 피 회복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정의 사제 같은 경우는 좀 마지막에 한 마리씩 잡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 정의 사제 말고도 어 이제 몬스터들 중에 이렇게 피 웅덩이를 까는 몬스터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몬스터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에 잡아야지, 먼저 잡게 되면은 피 웅덩이가 깔리게 되고 그 안에 있는 몬스터들은 피 회복이 계속되기 때문에 좀 잡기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피 웅덩이를 까는 몬스터들을 기억해 두셨다가 마지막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반절 정도 몰아가지고 뒤쪽으로 이제 궁성이 빠지면은 이 내리막길 앞쪽으로 몬스터들이 예쁘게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방법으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반절 나눠 잡았기 때문에 이제 뒤에 세 마리 따로 잡았습니다.
여기 위쪽 같은 경우도 이제 원거리 몬스터들부터 애들을 내서 이제 계단 뒤로 빠지게 되면은 저 계단 위쪽으로 몬스터들이 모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모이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모아서 잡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한 세네 마리 정도 모아서 잡으면은 딱 좋더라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정예 수호병 요 친구가 이제 죽게 되면은 피웅덩이를 바닥에 깔게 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잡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근딜 같은 경우는 이제 피웅덩이 까는 몬스터들을 좀 기억해 두셨다가 좀 죽겠다 싶으면은 미리 좀 뒤로 빠지는 걸 추천드려요. 피웅덩이 깔리자마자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칫 이제 생각 못하고 늦게 빠질 경우에는 피가 한 번에 확 달면서 이제 죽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근딜은 미리 좀 기억해 놨다가 죽기 전에 미리 빠지는 그런 방법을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키스크 등록을 하고 일 네임드 앞으로 왔습니다. 이제 일 네임드 같은 경우는 메인 기믹 하나만 이제 파괴할 줄 알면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패턴은 없는 보스이고, 추가적으로 이제 근딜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될 패턴이 한 가지 더 있거든요. 그거 이제 나오면은 화면 정지시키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혼자 맞아야 되죠. 이제 빠져줘야 되는데 제가 좀 늦게 빠졌네요. 자, 이제 메인 기믹입니다. 화면 잠깐 정지해놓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해당 기믹 같은 경우에는 유저 두 명한테 날아오는 톱니바퀴가 생기게 됩니다. 톱니바퀴가 이제 유저를 따라다니게 되고, 이제 아래 빨간색 줄로 이제 경로가 표시되게 되는데, 이 경로를 유저 두 명이서 맞춰가지고 날아오는 톱니를, 톱니바퀴를 부딪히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부딪히게 되면은 톱니바퀴가 깨지면서 이제 패턴이 공략되게 되는데, 어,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크로스로 맞추던 일직선으로 맞추던 톱니를 부딪히게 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원형 톱니바퀴가 날아오는 경로 쪽으로만 움직이셔야지 경로 바깥으로 이제 이탈할 경우에는 톱니가 따라오면서 유저가 이탈한 방향 쪽으로 방향을 틀기 때문에, 만약에 미리 뭐 크로스나 일직선이나 어떻게 부딪히게 할지 경로를 정하셨다면은 그 경로 쪽으로만 움직이셔야 돼요. 경로 바깥으로 이탈하는 순간 톱니가 유저를 따라가니까 경로가 틀어지면서 이제 미스가 나게 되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시도가 미스가 나게 되면은 다시 맞추기가 꽤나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딱 경로를 정했으면은 웬만해서는 막 크게 막 움직이는 것보다는 내가 이제 톱니가 안 맞을 정도로, 나를 따라오는 톱니에 내가 갈리지 않을 정도로만 경로상에서 움직여 주시고, 웬만해서는 움직임을 많이 하는 거를 좀 피해 주시면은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근딜들이 좀 숙지해둬야 될 패턴인데, 이제 지금 보스 피통을 보시면은 피통 아래에 있는 그로기 게이지가 회색으로 잠겨 있죠. 자물쇠 아이콘이 나오면서 이렇게 그로기 게이지가 잠기게 되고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유저 위치에 그 원형 톱니를 소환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세 번 연속으로 깔게 돼요, 톱니를. 근데 이게 제자리에 가만히 있으면은 같은 자리에 세 개를 깔게 되면서 중첩 데미지가 엄청나게 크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 패턴이 오면은 옆으로 계속 무빙을 쳐가지고 톱니를 빼주셔야 돼요. 빼주고 나서 이제 사방에서 톱니가 날라오는데 그거는 이제 점프로 피할 수 있습니다. 영상 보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중앙으로 이동을 하죠. 그러고 톱니를 하나, 둘, 어, 두 개를 까는군요. 두 개를 깔게 되고 원형 톱니가 날라오게 됩니다. 그때 점프로 그냥 피해 주시면 돼요. 이게 사실 좀 공간이 넓은 위치로 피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피하는 것보다는 그냥 바로 점프를 눌러가지고 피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정성이 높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원딜들은 거리를 벌리고 전조 증상을 보기 때문에 좀 쉽게 피할 수 있는데, 근딜 같은 경우는 가까이서 딜하다가 이거 파괴 못하고 늦게 빠지면은 아까 그 깔리는 두 개의 톱니 중첩되면서 한 번에 죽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그로기 게이지를 살펴보고 그로기 게이지가 회색으로 잠기는지 안 잠기는지 요거를 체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패턴들은 크게 어려운 패턴은 없어요. 거의 다 장판류 패턴인데 쉽게 피할 수 있는 것들이고, 자, 그로기 게이지 또 잠겼죠. 그리고 중앙으로 이동했고, 이렇게 톱니 깔게 되고 사방으로 톱니 뿌리는 거 점프로 피해 주시면 됩니다. 저것만 익히시면은 근딜은 사실 크게 어려울 게 없는 보스긴 해요. 그리고 요 이중 장판 같은 경우는 제가 그 회피 자세가 아직 익숙치 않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한 박자 제가 늦게 회피 자세를 계속 눌러가지고 계속 맞게 되는데, 그래도 첫 번째 장판 하나 맞는 거 정도는 좀 버틸 수 있겠더라고요. 힐러가 힐을 주기도 하고 저도 이제 심장 찌르기로 계속 피흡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장판 같은 경우는 버틸만 한데, 저거 이제 첫 번째 장판에 놀라서 회피기로 이제 뒤로 빠지게 되면은 두 번째 장판도 같이 맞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근데 그렇게 두 개를 다 맞게 되면은 위험해져가지고 이제 근딜 하시는 분들은 저거 장판은 좀 이제 생각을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라리 그냥 첫 번째 장판 맞고 계속 딜하다가 두 번째 장판은 흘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이제 원거리 몬스터만 미리 이제 애들을 내서 계단 뒤쪽으로 빠지면은 이 앞마당 쪽으로 몬스터들이 예쁘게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아서 잡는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호성이 있는 경우에 몬스터를 좀 끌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모아주면은 딜하기가 참 편해요. 그래서 수호성 있는 파티는 이렇게 끌어주면 되는 거고, 수호성 없는 파티이더라도 이제 계단 뒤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웬만치는 모이게 되니까 몰아서 잡으면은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원거리 먼저 잡아주고, 이 수호병들도 바닥에 이제 피웅덩이를 깔게 되거든요. 그거 이제 유념해 두셨다가 피웅덩이 깔리면 빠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지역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맵은 진짜 맵 만드는데 디자인적으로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맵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던전 맵이. 자, 여기서 두 번째 키스크를 이제 활성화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어, 던전에 있는 모든 키스크를 다 활성해 주셔야 이제 점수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키스크는 이제 모든 지역에 있는 키스크를 다 활성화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이제 저 물의 정령이 피웅덩이를 깔게 되는데 가끔 저렇게 버그로 바닥에 안 보이는 경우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저 같은 경우도 바닥에 피웅덩이가 깔렸는데 화면에 안 보였어가지고 피가 갑자기 확 달았죠.
자, 이 구간은 이제 장애물을 요렇게 이제 피해가는 구간인데, 이게 이제 사실 성질 급하신 분들은 이거 그냥 맞으면서 지나가시거든요. 그리고 저단에서는 사실 이 장애물이 그렇게 아프지 않아 가지고 맞으면서 그냥 뚫고 지나가도 크게 뭐 문제없이 지나갈 수 있었는데, 이제 구 단부터는 이게 사실 아파요 좀. 저 앞에 가는 이제 치유성님도 이제 힐러라서 그냥 맞고 가셨는데, 딜러 같은 경우 이제 방어력이나 뭐 이런 걸 좀 안 챙겨 피통을 안 늘렸다면은 이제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옵니다. 저도 이제 많이 들어왔죠. 이게 회피 자세로 뚫고 지나갈 수 있을 줄 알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딜러들은 웬만하면은 좀 천천히 가더라도 안전하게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애물이 있는 코스 쪽 오른편에 키스크가 하나 더 있으므로 놓치지 말고 키스크를 꼭 활성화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네임드입니다. 지금 궁성분이 미리 가시다가 애들을 내는 바람에 전투가 바로 시작이 됐는데, 앞에 저렇게 장판이 깔리더라도 끝쪽으로 이동해서 천천히 오시면은 데미지를 안 입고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방금 저 이제 개인한테 장판이 계속 생기는 저 패턴이 있는데, 저게 사실 피하기 쉬워요. 피하기 쉬운데 좀 늦게 움직이거나 이제 인지를 못하고 계신 분들은 저 장판에 걸리게 되면은 어 이제 몸통에 고리가 생기면서 그 고리가 이제 전 맵으로 이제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유저들이 점프로 피해야 되는 패턴이 되는데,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저 패턴 때문에 파티원들이 죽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제 저희 파티 같은 경우는 네 명 다 디코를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걸리면 이제 걸렸다고 얘기를 해주면서 피했는데, 이제 공팟 같은 경우 디코를 안 하는 파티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안 해주게 되면은 인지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저 패턴 끝나고 나서 파티원들을 보면 돼요. 파티원들 몸쪽에 저런 흰색 고리가 걸려있는지 안 걸려있는지를 확인하면 되는데, 고리가 걸려있으면은 저렇게 이제 점프로 피해야 되는 패턴이 생기게 되니까 미리 인지해 두고 계시면은 조금이라도 생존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게임이 유저들끼리 충돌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빠지는 경로도 겹치지 않게 이제 센스 있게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네 명이 다 한 곳으로 빠지면서 제가 이제 중간에 갇혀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됐죠. 그래서 데스가 났는데 뭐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게 중간에 돌파 구간에 데스가 최대한 안 나는 게 베스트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데스가 나더라도 이제 네임드에서 전멸이 안 나고 키스크를 모두 다 활성하고 너무 늦지 않는 시간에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점수가 또 생각보다는 잘 나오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게 아마 이제 네임드에서 이게 전멸이 나가지고 아예 리트를 하게 되는 경우가 아니면은 점수에 나머지 뭐 이제 중간에 조금씩 죽는 것들 요런 거는 크게 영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한 네 번, 세 번 정도, 세네 번 정도 죽은 것 같은데 그래도 점수에는 막 크게 그렇게까지 영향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 보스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조각난 아르카니스라는 이 초월 던전이 전체적으로 맵 디자인도 매우 아름답지만 어 이제 보스의 패턴이라든가 이제 레벨 구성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잘 짜여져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제 영상으로 데우스 구단 클리어 영상을 먼저 올렸지만 사실은 이 조각난 아르카니스 구단을 더 먼저 깼거든요. 심지어 전투력 이천오백 대 깼습니다. 오백 초반대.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 던전이고 잘 만들어진 던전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종 보스고 이제 버프를 좀 많이 했습니다. 요리 버프도 먹고 이제 전투 강화 주문서랑 치명타 올려주는 주문서도 같이 복용을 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 고리 피하는 게 좀 핵심인데 방금처럼 이제 맵 전역에 장판 표시가 나게 되면은 이제 저런 고리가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광역 표시가 나게 되면은 뒤로 회피를 한번 한 다음에 제자리 점프로 그냥 피하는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피하면은 좀 안정성 있게 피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패턴은 살성이라면은 솔직히 그냥 뒤잡만 잘하고 장판만 잘 피하면은 크게 어려운 패턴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중간에 흰색, 검은색 구슬 먹는 메인 기믹만 잘하면 되는데 그거 이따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저런 불기둥 패턴이 나오는데 불기둥 패턴이 모였다가 빠질 때 저렇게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제 구슬 먹는 패턴인데 이게 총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는 구슬만 먹으면 되는 패턴이라서 요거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이 구슬은 색깔 정해서 다 먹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보스한테 구슬이 들어가게 되면은 보스의 공격력이랑 방어력이 늘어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보스의 공격력이 너무 아프기도 하고 방어력 높아져서 딜도 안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구슬을 다 먹어주셔야 합니다. 저 고리 피하는 거 같은 경우는 좀 미리 점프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잠깐 화면 정지하고 보여드릴게요. 유저 중에 한 명을 이렇게 속박 상태로 만들어 놓고 이 크리스탈 안에 가두는 패턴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나머지 세 명의 유저들한테 이제 창이 날라오게 됩니다. 창이 날라오고 창이 날라오는 경로가 바닥에 표시가 되는데, 이 경로를 이 유리 크리스탈에 갇힌 유저한테 이렇게 맞춰 주시면 돼요. 맞춰 주시고 보시면은 보스가 대사를 한 다음에 굴절의 창이라고 해서 이 캐스팅 바가 보이죠? 이게 이제 캐스팅이 다 되면은 창이 발사되게 되는데, 어, 이 게이지가 다 차기 전까지는 이 표적 고정한 데서 움직이시면 안 되고, 이 게이지가 다 완료가 됐을 때, 완료가 됐을 때는 회피기로 빠져나와야 이 날라오는 창에 유저가 맞지 않으니까 이제 그 전까지만 고정을 해두셨다가 게이지가 다 차게 되면은 회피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다 찼죠? 이때 이제 빠져나오시면 돼요, 바로. 그러면은 창에 크리스탈에 갇힌 유저가 창에 맞게 되고 이제 크리스탈에서 풀리게 됩니다. 속박에서. 요게 이제 세 개를 다 맞추게 되면은 한 번에 풀리게 되는 것 같고, 두 개까지 맞추게 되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고 나서 풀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개를 맞췄거나 아예 못 맞추면은 이제 거의 죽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두 개 이상은 맞춰 주셔야 이제 좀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패턴인데 이제 구슬 먹는 패턴이죠. 근데 이제 고리 패턴이랑 같이 겹쳐서 나오게 돼요. 이것 때문에 이제 실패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보스피 삼분의 일이 되면은 생기는 패턴인데 요것만 제대로 넘기면은 이제 웬만한 파티에서도 다 클리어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항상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저희 파티도 여기서 문제가 항상 생겨가지고 요 패턴을 좀 연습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고리 피하는 걸 조금 우선적으로 생각해 두시면 돼요. 고리를 못 피하면 어차피 기절 걸려가지고 구슬 먹히거든요. 그래서 이 고리를 먼저 피하고 구슬을 먹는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보스한테 구슬이 안 들어가도록 막아주시는 게 좋은데, 저희가 try 해봤던 경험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다섯 개 미만까지는 좀 할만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섯 개 이상 들어갔다 하면은 좀 클리어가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 고리 먼저 피하고 구슬 먹는다, 고리는 조금 미리 점프를 한다, 요렇게 생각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색깔 잘 확인해서 보호막 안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이때 원거리 분들은 딜이 들어가거든요, 요 타이밍에. 그래서 원거리 분들은 딜을 꼭 해주시는 게 좋고, 근거리 분들은 색깔이랑 잘 확인했다가 브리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불기둥 모일 때 회피로 그냥 빠져나오면 안전하게 딜할 수 있습니다. 자, 크리스탈 패턴 한 번 더 나왔죠? 게이지 다 차면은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구 단계도 S 등급을 받았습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까지 어렵지는 않죠. 이제 삼 네임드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렸던 그 고리랑 구슬 나오는 패턴, 그 패턴만 좀 연습을 하셔가지고 숙달을 하신다면은 전투력이 조금 낮더라도 충분히 S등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조각난 아르카니스 구 단계 클리어 영상 같이 보면서 어, 공략과 간단한 팁 알려드렸는데요. 던전 자체가 이제 생각보다는 재밌게 나온 것 같습니다. 보스의 패턴들도 좀 파괴하는 맛이 있게끔 재밌게 나온 것 같고, 특히 살성 시점에서는 이제 뒤잡기 편한 보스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재밌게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클리어 안 하신 분들은 한번 영상 보시면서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게 뭐 이제 공팟으로 가신다고 하면은 상당히 높은 투력을 이제 요구하는 방들이 많이 있지만, 이제 지인들이나 이제 레기온 분들과 함께 하신다면은 어, 조금 낮은 투력으로도 저희처럼 좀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다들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